안녕하세요. 마크라메 조안나입니다. 이번 시간은 입문자분들을 위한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가장 기본적인 매듭이라고 생각을 하는 평매듭을 배워볼 거예요. 기본적인 매듭 중에 하나긴 한데 그 중에서도 응용이 가장 많이 할 수 있고, 제가 생각했을 때, 왜냐면 마크라메에서 길이 조절을 하는 모든 팔찌에는 평매듭을 보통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응용을 가장 많이 할 수도 있고, 그리고 평매듭을 배우면 평매듭만으로도 굉장히 멋스러운 팔찌나 반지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간으로, 입문자분들을 위한 첫 번째 기본 베이직 시간으로 평매듭법을 배우는 시간을 가져볼 생각이고요. 우선은 이렇게 집에 있는 실이 있을 거예요. 아무 실이나 상관없어요. 오늘은 그냥 연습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냥 조금 두꺼운 실, 왜냐면 두꺼운 실로 하는 이유는 내가 매듭을 따라하면서 지어볼 때 좀 더 크게 내가 어떤 모양을 짓고 있는지를 보고 그걸 수정하기도 좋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좀 두꺼운 실로 이렇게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능하다면 실 색깔을 구분해 주시면 좋아요. 한 30에서 40cm 정도? 길이를 좀 길게 준비를 해야 연습을 충분히 할 수가 있으니까 한 30에서 40cm 정도 준비를 해주시고, 저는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건 한 2, 3mm 정도 두께가 될 것 같아요. 전통 매듭 실인데, 평매듭은 양옆에 엮는 실이 있어요. 엮는 실. 그러니까 막 매듭을 계속 짓는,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일사분란하게 움직이면서 매듭을 지어나가는 엮는 실이 있고, 그리고 중심이 되는 중심줄이 있어요. 중심줄은 그냥 정말 심지 역할만 해줄 거예요. 그냥 요대로 계속 있으면서 얘네가 막 매듭 지어주면 이 중심에서 이렇게 심지 역할을 해주는. 그래서 사실 중심줄은 꼭 두 가닥일 필요는 없어요. 오늘 연습을 할 땐 두 개로 하겠지만 나중에 뭔가 작품을 만들 때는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 다섯 가닥 뭐 다 상관이 없고, 그 대신 가닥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매듭의 두께가 두꺼워지겠죠? 그것만 잘 알아두시고, 이렇게 엮는 줄 두 줄을 바깥쪽에 위치해 주시고 중심줄을 안쪽에 위치해서 이렇게 집게로 찝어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평매듭을 배워볼 거고, 그 다음 영상에서는 평매듭으로 만들 수 있는 팔찌, 반지, 이런 다양한 작품들을 최대한 입문자분들이 만들 수 있게 자세하게 설명한 그런 것들을 올려드릴 예정이고, 일단 오늘은 배워볼게요. 이거 집에서 하고 계실 건데 이걸 따라 하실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처음에는 그냥 보세요. 그냥 따라하면서 볼 생각 하지 마시고 그냥 보시면서 제가 어떻게 설명을 하고 어떤 식으로 이 설명을 받아들여서 이 매듭을 외워야 될지를 좀 한번 보시면서 눈으로 익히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매듭을 직접 해보면서 따라하시면 훨씬 더 빠르게 익히실 수 있어요. 제가 현장에서 수강생분들 가르쳐봐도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빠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평매듭을 어떤 식으로 설명을 해드리냐면 숫자 4를 그린다고 생각을 하셔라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요. 그래서 생각보다 다른 더 쉬워 보이는 매듭들에 비해서 평매듭은 정말 누구나 정말 잘 따라 하세요. 저를 믿고 한번 따라 보실게요. 자, 숫자 4를 그리면서 매듭을 짓는다고 생각을 하라고 했잖아요. 요렇게 숫자 4를 그리죠. 우리가 4의 각진 부분 먼저 그려주고 요렇게 짝대기를 내려서 숫자 4를 그리잖아요. 그래서 왼쪽에 실로 4의 각진 부분을 만들어줘요. 요렇게. 자, 됐죠? 그 다음에 오른쪽 실로 짝대기를 내려줘요. 요렇게. 바로 위에. 이 짝대기를 중심줄 뒤로 돌려서 요 4의 각진 부분이 만든 구멍으로 뒤에서 앞으로 빼줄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양쪽으로 이 매듭을 쭉 동일한 힘을 주는 게 중요해요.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동일한 힘을 줘서 쭉 매듭을 당겨 주실 거고, 가운데에 중심줄이 양쪽에 실을 당기면 딸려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손가락 하나를 이용해서 눌러주면서 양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지금 연습이니까 힘주는 법을 따로 설명드릴 필요는 없지만 만약에 내가 작품을 만들고 있다 하면은 이렇게 끝까지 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한번 딱 해주면, 딱 당겨주면 매듭이 좀 더 단단하게 예쁘게 지어져요. 자, 이렇게 하고 두 가지 과정이에요. 하나 더 과정을 해야 돼요. 방금 똑바로 된 사를 했잖아요. 이번에는 뒤집어진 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번엔 오른쪽 실로 사이 각진 부분, 뒤집어진 각진 부분을 만들고 왼쪽 실로 짝대기를 내려주고 짝대기를 중심줄 뒤로 돌려서 오른쪽에 사이 각진 부분이 만든 이 구멍으로 뒤에서 앞으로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양쪽을 쭉 당겨주시고 한 손으로는 중심줄 눌러주시고 마지막에 딱 힘을 한 번 더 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죠. 이번에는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사이 각진 부분 왼쪽 실로 만들고 짝대기 내리고 짝대기를 중심줄 뒤로 돌려서 구멍으로 뒤에서 앞으로 빼주고 쭉 당겨주고, 반대로 된 사이 각진 부분 오른쪽으로 만들고 짝대기 내리고 짝대기 뒤로 돌려서 뒤에서 앞으로 이 구멍으로 빼주고 쭉 당겨주고. 실을 당기실 때는 요렇게 당기는 것보다 실을 짧게 잡고 당기시는 게 힘이 덜 들어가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사이 각진 부분 만들고 짝대기 내리고 중심줄 뒤로 돌려서 구멍으로 뒤에서 앞으로 빼주시고, 사이 각진 부분 반대로 만들고 짝대기 내리고 중심줄 뒤로 짝대기 돌려서 요 구멍으로 뒤에서 앞으로 빼주시고 쭉 빼주세요. 자, 요렇게 평매듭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평매듭이 중요한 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근데 한쪽으로만 하면 매듭이 돌아가 버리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계속 기억할 수는 없잖아요. 만약에 뭔가 다른 걸 하거나 다른 생각을 하다가 다시 매듭을 이어서 해야 되는데 어디서부터 해야 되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보시면 한쪽은 이렇게 실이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고 한쪽은 실이 뒤쪽으로 튀어나와 있으면서 요 일자가 생겨 있어요. 여긴 없죠. 여기는 실이 튀어나오느라 요 일자가 좀 위에 있고 요 일자로 매듭이 만들어진 모양이 있잖아요. 요 부분이 실이 뒤로 튀어나오면서 일자가 생겨있는 요 부분이 사의 각진 부분 만들 차례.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 평매듭을 잘 익혀주시면 바로 다음에 이렇게 반지도 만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평매듭으로 된 이런 팔찌도 만드실 수 있고, 그래서 한번 잘 연습을 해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평매듭 팔찌를 바로 만들어 볼게요. 감사합니다.